꼭 두 달이 모자른 지난 7년 동안 저희가 여러분께 매일 저녁 인사를 드렸습니다. 오늘도 그렇게 뭐 특별히 다른 날은 아닌데요. 지난 2497일 동안 여러분을 찾아뵀었습니다. 오늘 좀 다른 거는 저희가 이제 6시 내 고향에서 인사드리는 마지막 날이라는 겁니다. 서울이 고향인 제게는 제가 다닌 전국 곳곳이 마음의 고향이 됐던 짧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. 그 여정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전국의 6시 내 고향 제작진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출연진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특히 또 부족한 오라비 옆에서 또 항상 제 옆을 지켜준 가애란 씨에게 고맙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습니다. 네.
네. 든든한 오라버니 옆에서 충남 태안의 딸 가애란이 할머니 옆에서 6시 내 고향을 보기 시작해서 여러분 가장 가까이에서 고향 소식을 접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8250회 여러분께 안녕하십니까 라고 안부 인사를 전하는 마지막 날이라는 것이 가장 아쉬운데요. 여러분은 저에게 이제는 만날 수 없는 할머니, 할아버지셨고 고향에 계신 부모님이셨습니다. 직접 한 분 한 분께 매일매일 안부를 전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서 오늘 더 간절히 인사드립니다. 제가 인사드리진 못하지만 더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세요.
제가 전할 수 있는 건 휴지밖에 없네요. <laughs>
씩씩하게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.
네.
진심으로 늘 건강하세요.
끝으로 이번 산불로 피해를 입으신 많은 분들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깊은 위로를 드리고요. 하루빨리 또 피해 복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저희는 또 다른 곳에서 기분 좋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8250회 6시 내 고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출연하신 분들께는 사임당 화장품에서 화장품 세트를, 산림조합 상호금융에서 푸른장터 임산물 상품권을, 홍게맛간장 홍일식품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.